어, 십이월 칠일 열한 시 삼십삼 분입니다. 뭐 열두 시 저 삼십 분, 사십 분까지 예, 우원식 그저 국회의장께서 더불어민주당하고 뭐, 음, 탄핵 뭐 하신다면서 벌써 포기하셨네요. 난 계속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는데. 음. 어떻게 뭐 시간까지 바꿔가면서 <laughs> 이렇게 하셨는데 잘들 안 되는가 봐요. <laughs> 대한민국이 그렇게 우습냐 다들? 저 우리 저 국회의장 이거 좀 잘라내야 되겠어. 뭐 회장, 의장 이렇게 해서, 응? 음, 우원식 국회의장이 좀 내려와야지. 이재명이는 학교 가고, 응? 그렇게 해야 또 정리가 될 것 같은데. 예. 지금은 뭐 이제 대통령님이 상처를 좀 많이 받으셔서 당분간은 일을 안 하실 것 같아. 음, 그래서 너희들끼리 잘 헤쳐먹고 잘들 해봐라. 어? 국민이 우리가 진짜 목숨 걸어서, 응? 부정선거에서 너희들, 응? 밝혀놔가지고, 응? 대통령님 표저 박스채로 옮기다가, 어? 다 해놓은 거 잡아가지고 근근히 영 점 칠 퍼센트로, 어? 영 점 칠 퍼센트가 아니라 너희들이 작업한 대로 엄청 많이 그, 응? 표가 많이 나왔는데 그거 다 저 문서 파쇄기 그걸로 갖다 싹 다 파쇄하고, 응? 다 없애가지고 지금 증거가 많이 남아있지는 않지만은 일부 우리는 저 영상으로 다 기록해 놨어. 그래서 저도 한 짓거리 다 전체 사돈의 팔촌까지, 응? 지인, 응? 친구, 응? 처제, 처남, 응? 전체 다 있어. 응. 이제 작업 들어간다. 이? 너희들이 이제 한만쯤 시작해야지. 한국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국민들하고 연합해서, 음, 너희들 끝까지, 예, 끝까지 추적해서 다 정리할 겁니다. 너희들이 아주, 응? 했던 것처럼 그대로 해야지 안 되겠어. 어쩔 수 없잖아. 음. 그렇게들 하지 말라 했는데, 아유 참 정말 그 높은 곳에 올라가면 그렇게들 좋냐? 자식들 거기서 떨어질 때는 진짜 아파. 음, 한 번 더 당해봐라. 음, 시작됐다.
십이월 팔일 열두 시 십 분입니다. 뭐 다 용서하라고 하시는데 국민의 표를 도둑질하고 나라를 망치고 하는 사람들을 용서하라고 하면 그것도 용서해야 됩니까? 높은 자리에 올려가려고 다들 그렇게 돈을 많이 써서 서버까지 이렇게 해서 선거관리위원회하고 대법원하고 뭐 수많은 사람들하고 함께해서 전 세계에 국민의 표도둑질한 사람들을 용서하라고 하면 그것도 용서해야 되겠습니까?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억압하고 협박하고 살인교사까지 하고 모두 다 그런 사람들 다 용서해야 됩니까? 저희들까지 죽이는데 저희들 주위 사람들까지 다 용서해야 됩니까? 그런 것도. 그럼 우리도 다 죽어야 되는데요. 저들이 다 죽일 텐데요. 저희들 다 죽을까요? 죄인들이 다 판을 치겠지요. 그렇게 하면 어찌해야 되겠습니까? 십이월 팔일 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. 하동 군청이고요. 네, 군청. 이제 카메라 요거 가지고 지금 해놓은 게 다 드러나고 있어요. 지금 제보가 방송국하고 신문사하고 좀 난리 났습니다. 음, 이렇게 비밀 카메라 있죠. 국회의원들이 뭐 더불어에서 뭐 했던 게 녹취하고 이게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보-, 제보가 엄청 많이 들어오네요. 지금. 예. 어, 일단은 뭐 이게 참 문제가 정말 심각하네요. 예.